Oh, 강렬하게 이끌린 채로 깊어져가 거부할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다현입니다. 여기는 트와이스의 2024년 season greeting 촬영 현장입니다. 이번 season greeting 컨셉은 저희가 기자가 되어서 내년을 소개해주는 그런 컨셉이에요. 기자도 있고 앵커도 있고 취재진도 있고 이렇게 촬영할 예정입니다.
Falling for me, you falling for me. Oh, you can escape. 네 모든 감각들을 자극해.
저는 TV 속의 멋진 내 모습이에요. 그래서 헤어스타일도 그렇고 오늘 조금 차분하게 스타일링을 해봤어요. 마이크 들고 인터뷰도 시민에게 하고 여러 가지로 코스로 찍었습니다.
정신을 차리지. Don't you cry about me, baby. Don't blame it on me, yeah.
사나 언니. 저는 1, 2, 3, 4 가, 나, 다, 라 하는데 나만 대문자로 쓰는 거예요. 가리.
멈출 수 없잖아. 자꾸 끌리잖아.
아, 잠시만요. 3초 안에요? 3초 안에 3개요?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귀엽다! 사랑! 원스 알죠? 저의 매력. 세 가지.
내 모든 감각들을 자극해. 치명적인 내 매력 속에 out of control now. 내게 책임들을 묻지
아무래도 콘서트인 것 같아요. 오랜만에 투어를 돌기도 했고 많은 원스분들을 만나면서 또 정말 많은 에너지를 받고 힘을 받았기 때문에 콘서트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트와이스도 컴백을 하겠죠? 그리고 투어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다양한 활동들을 할 것 같지만 아직 정확한 그런 세세한 일정은 아직은 안 나왔기 때문에 여전히 트와이스는 활발히 활동하고 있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하나입니다. 네, 오늘은 2024년 season greeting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캐주얼한 느낌의 기자 컨셉이었던 것 같아요. 마이크도 약간 좀 귀여운 트와이스 느낌의 마이크를 들고 TV 프레임을 이제 제가 손으로 들고 그렇게 찍기도 했는데 새로운 컨셉이었던 것 같아서 재밌게 찍었던 것 같습니다. 의상은 그레이 톤으로 전체적으로 맞춰서 평소보다 뭔가 각진 느낌의 그런 의상인 것 같아서 또 다른 분위기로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
We be wonderful together, you know, you know. You are so into me, you are so into me. You falling for me, you falling for me. Oh, you can escape.
정연이의 인스타 아이디인 제 피스밖에 지금 생각이 잘 안 나긴 하는데, 장구.
상체 하나 못하면 없는 걸까요, 매력이? 그래 잘 어울린다. 옷핏이 예쁘다. <laughs> 차분하다. 차분하다. 2023년에는 월드 투어를 이제까지 했던 데보다 더 큰 공연장에서 많은 원스를 만났던 게 되게 기억에 많이 남고, 그거랑 역시 미사모 유닛 데뷔를 했기 때문에 미사모 준비를 하면서 활동했던 게 좀 기억에 가장 많이 남는 것 같아요. 미사모 활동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거, 활동은 물론 기억에 다 남지만 저는 대기실에서 먹었었던 도넛이 그렇게 맛있었다는 게 기억에 되게 많이 남는 것 같아요. 힘든 스케줄 속에서 당 충전을 되게 제대로 했던 것 같아서 더 스케줄을 잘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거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도 모르게 이제 성숙미가 좀 많이 나오는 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똑같은 걸 보여주더라도 좀 다르게 보이는 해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원스들이 늘 기대하고 늘 즐겼으면 좋겠고 늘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정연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의상도 보시다시피 단정한 느낌이잖아요. 그리고 아주 이 마이크랑 잘 어울리는 기자 컨셉입니다. 네, 유 기자입니다.
강렬하게 이끌린 채로 깊어져가 거부할 수 없이 홀린 듯이 We'll be wonderful together, I know.
나연 언니의 매일. 센스 있는 건 뭐가 좋을까? Pop girl. <laughs> Pop girl.
You are so into me, you are so into me. You falling for me, you falling for me. Oh, you can escape. 네 모든 감각들을
잠시만요. <laughs> 이거 어려워요. 네. 밝아요. 에너지 좋아요. 어머냐. <laughs> 머리 브릿지가 이쁘고요. 에너지가 좋고요. 나 하나 뭐라 했죠? 밝아요. 콘서트 투어를 이제 개최를 해서 지금까지 돌고 있는데요. 오랜만에 또 한국에서 팬분들을 만나는 자리였어서 기억에 제일 많이 남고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완전히
저희가 또 변함없이 컴백을 했습니다. <laughs> 앨범 기대 많이 해주세요. <laughs>
내 매력 속에 out of control now. 내게 책임들을 묻지 마. 이건 내 탓이 아니야. Just aura in my charms. 온종일 정신만 차리지. Don't you cry about me, baby. Don't blame it on me, yeah.
네, 안녕하세요. 저는 트와이스의 나연이고요. 지금 여기는 2024년 시즌 greeting 촬영 현장입니다. 멤버마다 이제 좀 각자 역할이 다른데 저는 사진 기자를 맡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정장, 캐주얼 정장 같은 그런 옷을 입고 또 캠코더를 들고서 촬영했습니다. 그 밈을 알거든요. 모든 기자분들의 이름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게 너무 신기해서 제 것도 맡기고 싶을 정도로 너무 신기했는데 저는 못할 것 같아요. 미나? 아! 미나는 그거겠네. 미나. 물음표로 해도 되나? <laughs> 푸시하고 뒤에 물음표? 근데 물음표 너무 웃길 것 같아. 어쨌든 그런 식으로 미나는 좀 쉽네요. 저 오늘 귀엽고 청순하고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진짜요? 제가 오늘 생각했던 <laughs> 귀여운 표정을 아까 많이 지었던 것 같고 오늘 좀 메이크업을 엄청 내추럴하게 했거든요. 약간 그래서 좀 평소보다 청순한 메이크업이었던 것 같고 예쁘고 이렇게 제 1등인가요? 2023년 너무 많은 일들이 <laughs> 생각이 나지만 그래도 제일 임팩트가 강했던 건 저희가 1월 1일 날 토끼해라서 토끼 탈을 쓰고 입국했던 기억이 나요. 그게 아마 2023년의 새해 시작이었던 것 같은데 즐겁게 좀 유쾌하게 새해를 시작했었던 것 같아서 2023년 아주 즐겁게 웃기게 보냈던 것 같아요.
2024년에도 저희가 또 새로운 앨범도 낼 거고, 그리고 또 모르겠어요. 저도 아직 모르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재밌게 보내봅시다.
시작은 좋았던 너와 나 짧고 강한 설렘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미나입니다. 이번 컨셉은 트와이스 newsroom이라고 저는 카메라를 들고 사진 촬영을 했습니다.
달라질 건 없어. 흩어지는 emotion 점점 멀어지는 걸. Don't wanna keep the best way to swing.
자켓, 제가 지금 벗고 있지만 자켓을 입고 멋있게 뭔가 촬영은 귀엽게 장난스럽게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
That crazy stupid love, love. Oh yeah, that crazy love, love. That crazy stupid love, love.
채영이는 Strawberry Princess 아니에요? <laughs> 네, Strawberry Princess로 하겠습니다. 코에 점, 동그란 <laughs> 뒤통수 그리고 귀요미입니다. <laughs> 올해는 아무래도 월드 투어를 해가지고 그 공연장이나 그리고 그 나라에서 이제 멤버들이랑 놀았던 기억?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하이터치를 되게 오랜만에 했어요. 한 3년 반 만에 이제 하이터치를 했는데 뭔가 정신 없으면서도 이렇게 많은 원스분들 가까이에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2024년에 또 한국에서도 콘서트 할 수 있으면 좋겠고 원스들도 우리 멤버들도 다 행복하고 그냥 건강했으면 좋겠다 이 마음이 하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채영입니다. 저는 취재 기자를 맡았고요. 카메라도 빈티지 해가지고 큰 수트에 빈티지한 넥타이랑 오늘 머리도 되게 복실복실하게 곱슬머리로 해보았고요. 이렇게 안경도 착용하지 않았지만 이렇게 취재 진짜처럼 코디를 해보았습니다.
반복되는 complete. 시작은 좋았던 너와 나
지효 언니는 그런 거 좋다. Big eye. <laughs> Big eye. <laughs> 골뱅이 뭐 어쩌고. 3초 하네요? 입술 옆에 점, 작은 키, 코. 예! <laughs> 입술 옆에 점이 가장 저를 나타내는 아이덴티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 사인에도 들어가 있듯이 그만큼 저에게는 소중한 점이고, 작은 키가 뭔가 매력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코! 옆모습을 되게 좋아해서 팬분들도 되게 많이 좋아해 주시고 그 옆모습의 코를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제 코가 너무 좋습니다. 많이 떠오르긴 한데 그중에 가장 저희가 2월에 미국에 가가지고 Moonlight Sunrise 빌보드 시상식을 했던 무대가 조금 아직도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첫 미국의 시상식이기도 했고 저희 노래를 그렇게 미국 팬분들 앞에서 또 다른 아티스트 분들 앞에서 선보였다는 거가 되게 자랑스럽기도 했기 때문에 그 순간은 항상 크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일어났으면 하는 일? 약간 좀 현실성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바램! 빌보드 핫 110위 안에 들기. 아니 50위 안에라도? 아니 10위로 합시다. 10위 안으로 뭔가 진입해서 그런 기쁜 소식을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지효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레이톤의 이 수트 setup을 입었는데 앵커가 돼서 뭔가 대본을 읽으면서 대본을 또 정리하는 느낌이라던가 그런 느낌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모모 이름이 너무 어렵다. 히라이 모모? 저는 모모가 영어로 MOMO니까 O를 A로 바꿔서 뿌마마로 하겠습니다. 뿌의 엄마니까. 도비가 서운한가? 뿌도비 마마로 할게요, 그러면. 귀엽고 깜찍하고 멋지다! 이런 거예요? 그냥 생각나는 걸 뱉은 거긴 하지만 오늘 좀 멋진 컨셉이기 때문에 멋지다를 넣었고 귀엽고 깜찍하다는 약간 저의 희망사항 같은 느낌으로 넣어봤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지금도 투어 중에 있는데 투어를 돌았던 것, 첫 솔로가 나왔던 것, 그 두 가지가 가장 큰 일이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 솔로 활동 중에 딱 기억 남는 일이라기보다는 저는 그 과정들이 다 하나하나 기억이 많이 나서 그 과정 다 기억이 오래 남을 것 같아요. 2024년에는 뭔가 어떤 일보다는 늘 지금처럼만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모모입니다. 저는 앵커를 이제 지효랑 쯔이랑 같이 해서 찍었는데 그 신문 이렇게 하고 쉬고 있는 컨셉으로 저는 찍었습니다. 그리고 뭐가 있을까? 인스타 계정에 팀 커버 준 거? 그것도 괜찮은 것 같고 이츠츠하 괜찮은데? 이래서 쯔이쯔이 하는구나. <laughs> 약간 시크한 매력. 눈 밑에 점, 입술. <laughs> 아무래도 월드 투어를 하면서 이제 스타디움 하면 다 같이 했던 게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셋이서 쇼케이스를 한 게 처음이었으니까 쇼케이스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제가 무슨 방송할 때도 그 도넛이 있어가지고 빨리 가야 된다고 그러면서 도넛의 힘을 얻었던 것 같아요.
저는 빌보드 핫백에 트와이스로 1위 하는 거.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쯔위입니다. 오늘 제가 맡은 역할은 앵커거든요. 그래서 의상도 앵커 컨셉에 맞게 입었고 그렇습니다. 다현 언니. 그러면 다현 언니가 두부잖아요. 그리고 다현 한자로는 첫 글자가 많다는 뜻이거든요. Many 두부? <laughs> 귀엽고 섹시하고 멋있고 야! <laughs> 제가 막내다 보니까 좀 사랑스러운 모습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귀엽고 트와이스로 활동을 오랫동안 하니까 좀 멋있는 모습들도 많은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25살이니까 섹시한 그런 모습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Ready to Be 콘서트 투어를 하면서 해외를 많이 다니면서 원스를 보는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가보지 않은 나라 더 많이 가고 더 많은 원스들 만나러 가고 그리고 트와이스의 여러 가지 매력을 끝이 없이 보여주는 것.
낮았는데 다시
미나 타기나 미나 타기나.
아픈 내일은 없는 거야. Just move it, groove it, move it.
Shoulder
네, 원스들 2023년도 원스들 덕분에 너무너무 알차고 꽉 차고 행복하게 보냈던 한 해였던 것 같은데 2024년에도 우리 건강하고 행복하게 꽉꽉 채워서 좋은 추억 많이 많이 만듭시다. 네, 다가올 2024년에 함께 해줄 원스들 생각에 너무너무 설레고 행복했던 시즌 그리팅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이상 TWICE 뉴스룸의 임나연 기자였습니다.
원스들 볼 일이 더 많았었던 것 같아요. 2023년에는요. 2024년도 볼 수 있는 날들이 더 많지 않을까 싶은데요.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앞으로도 건강하고 우리 오래오래 행복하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TWICE 정연 기자였습니다. TWICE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3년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2024년도 재밌는 일 많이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TWICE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트와이스의 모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2024년에는 또 새로운 일들이 원스들에게 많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2024년에도 행복하고 건강하고 우리 함께 으쌰으쌰 해봐요. 안녕! 이상 TWICE 뉴스룸을 마치겠습니다. 트와이스 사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2015년에 데뷔했는데 언제 이렇게 시간이 빨리 흘러갔는지 모르겠네요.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큰 일 없이 별탈 없이 행복하게 저희끼리 좋은 추억들 만들면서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2023년에는 행복했고 2024년에는 더 행복할 TWICE 뉴스룸 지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되게 저희가 바빴던 만큼 원스분들도 응원하느라 되게 바빴을 것 같아요. 2024년에도 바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원스분들 잘 따라오시고 또 건강 잘 챙기시고 2024년에도 저희 트와이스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뉴스룸 미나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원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4년도 건강하고 또 트와이스랑 같이 좋은 추억 만들면서 좀 자주 봤으면 좋겠어요. 행복하세요. Happy New Year! 지금까지 김다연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2023년도 참 바쁘고 열심히 보냈던 것 같은데 그만큼 항상 저희 곁에서 응원 많이 해주시고 계셨기 때문에 저희가 힘내서 잘 23년에 또 마무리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원스 여러분들, 2024년에는 모두에게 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이상 TWICE 뉴스룸 김재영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데뷔하고 지금까지 함께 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원스가 없으면 여기까지 못 왔을 거예요. 2023년도 수고 너무 많았고요. 2024년도 행복한 하루하루 같이 보내고 화이팅 합시다. 지금까지 트와이스 쯔위 앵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